여기도 하도 자주 보니까 우리 집 동네 같네. 이치란 라면 먹으러 갑니다. 와, 빠친코 가려고 저렇게 사람들 많다. 빠친코 가려고. 와, 대박. 이치란 라면 좋았습니다. 뭐 어떻게 먹어야 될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それでは少々お待ちください。失礼いたします。
도착했습니다. 어?
이때 제가 먹는다고 바빠서 차마 녹음을 못했는데, 맛을 표현하자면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돼지 육수를 우린 국물이 입안을 휘저으면서 마치 아주 잘 삶은 수육에 돼지 맛만 입안에서 맴도는 느낌이고, 근데 또 돼지국밥과 다른 거는 돼지국밥은 난 돼지야! 이런 느낌이면은 이 이치란 라멘은 좀 쑥스러운 돼지, 그러니까 약간 좀 아, 저기 저는 돼지긴 한데요 라는 느낌이 되게 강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는 아마 각자 다 아실 것 같아요.
네, 다 먹고 갑니다. 네, 건담 매장 왔습니다. 4층이라고 하네요. 4층. 일단은 짐을 놔두고 찾아보죠. 아는 분 동료분이 시키신 그 건담 살 보자. 건담 뭐를 주문하셨지? RG 건담 마크2, RG 건담 마크2, RG 건담 마크2, RG 건담 마크2. 아, 피규어 말고는 없는데. すみません。
はい。
건담 どこですか？
ガンダム、どのようなものを探してますか？プラモデルとかですか？
Yes, プラモデルです。あ、名前は건담 마크2。ああ、これ、これ、これですか？あ
はい。ここに置いてある分だけになります。
あ、
よろしかったですか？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거밖에 없다네. 뭐지? 건담은 뭐 알지를 못하니까 내가 뭘 사지를 못하겠네. 이게 뭐 마크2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마크2 아니죠? 네. 금방 다녀온 건담 매장에는 픽해봐야 한 10개 있나? 5개 있나? 그 정도밖에 없어서 지금 이제 복귀 시간이랑 limit인데 한 군데 정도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찾을 때까지 나도 습관이에요, 습관. 찾을 때까지 끝까지 노력해보고 안 되면은 그때 포기하는 게 습관이라서 시간 된다 그럼 가보는 거지 일단. 내 인생에 포기란 없다. 일단 가서 찾아보고. 네, 도착했습니다. 건담들 많이 보죠. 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 보자. 건담이 어떻게 오픈되는지? 건담 도구 ですか? 아, 저거. 아, 없다. 이건 다 떨어졌네. 끝내 못 찾고, 갑니다. 아무래도 소도시다 보니까 이 장난감도 엄청 없네요. 오히려 이 정도 수량이면 대구가 더 많겠는데 너무 소도시라서 그런가 보다. 일단은 조금이라도 이제 지체되면 늦을 것 같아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버스를 놓쳤습니다. 하나를. 나 그래도 간당간당히 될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AP 1번을 타라고 하는데 11시 2분 도착합니다. 근데 이거 설명 왜 AP라고 안 적혀있냐 이게. 이것 때문에 놓쳤잖아 씨.
네, 지금 버스 탔고 건담 찾는데 한 40분, 버스 기다리는데 20분 정도 걸렸네요. 한번 놓친 거 포함해서 11시 3분에 출발합니다. 네, 이제 면세점 들어왔습니다. 금방 끝났는데, 아우씨, 핸드폰 액정 나갔어. 만져만져 걸었는데. 아우씨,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그냥 손 떨어뜨린 것도 없는데 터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툭 하더니 갑자기 이게 줄 생겼어요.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열받는다, 열받아. 아. 아니 뭐 초밥집 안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 이게 구마모토 지역수 중에서 1등이래요. 제일 잘 팔리네요. 그리고 이게 2등. 아, 하나 사고 아버지 하나 드시라고 할까? 그래갖고 아, すいません。二つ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알겠습니다. 여권, 탑승권, 이 티켓. 네네, 알겠습니다. クレジットカードどこですか？大丈夫です。あ、